자, 이제 우리 마음을 모아서 9월 첫째 주일 중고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성경 같이 함께 찾겠습니다. 구약 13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같이 교독하는데요. 저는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쌓아야 할 탑, 쌓아야 할 탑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행복한 순간, 행복한 때는 언제인가요? 어떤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즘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에 가지 않는 그 시기를 가장 행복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그런 빈집, 그 시간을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시험 끝나고 자유의 시간을 가질 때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용돈을 많이 받았을 때 등등 여러분 각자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다 다를 텐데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공통적인 한 가지가 있는데, 돈만 좀 있으면 행복하겠다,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공통적인 한 가지의 부분인 것 같아요. 돈이 행복의 조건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가진 것이 없으면 좀 불행하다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조금 가난하거나 가진 것이 없으면 불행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부자라고 다 행복하지 않다라는 것도 사실이에요. 여러분, 부자가 행복하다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 부자들은 다 행복해야겠죠. 그런데 우리는 TV에서 많은 또 사례를 보면서 부자가 되어도 불행하고 평화롭지 않음을 우리는 많이 봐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을 정말 행복하게 만드는 그것은 무엇일까요? 돈 말고 서로 대화가 잘 통하고 마음이 잘 맞는 친구를 만나면 여러분 행복한가요? 오늘 말씀에 보면 노아 홍수 이후에 인간은 또 죄를 지으며 타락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스르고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노아의 후손들은 하늘에 닿는 탑을 쌓고자 했어요. 하나님이 다시 홍수를 일으키셔도 죽임을 면하고 우리가 죽지 아니하고 흩어짐을 면하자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주 견고하게 튼튼하게 탑을 쌓아 올려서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거기서 살고자 했던 것이에요. 그렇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을 기획하고 실제로 또 벌이게 되는데요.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읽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 다 들어봤죠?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지난주 큰 태풍이 지나갔는데 언론에서 이렇게 떠들어댔죠. 역대급 태풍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여러분은 안전한 곳에 외출하지 않은 채 그곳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 태풍이 무사히 지나가기를 바랬을 겁니다. 이처럼 나를 보호해줄 그 어떤 공간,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그 무엇인가를 먼저 찾고요. 그것만 있으면, 거기에 있으면 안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모든 사람의, 대다수의 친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여러분이 착각하지 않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없이, 하나님 우리가 중심으로 모시지 않고 그 하나님 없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안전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착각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생각은요, 믿음이 없는 생각이고 믿음이 없는 행동입니다. 어리석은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행복할 수도 결코 안전하게 살아갈 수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아의 후손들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으면 가장 행복하고 안전한 삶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바벨탑, 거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면서 바벨탑을 쌓는 일에 온갖 집중하며 애를 썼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한다고 하나님의 그늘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안전하게 잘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렇지, 하나님을 벗어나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데, 이들의 행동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바벨탑을 쌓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재미있는 벌을 내리시는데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 6절부터 8절 말씀 한번 보세요. 6절부터 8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8절이요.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재미있으면서도 참 무서운 벌을 내리셨는데요. 그것들은 말을 혼잡하게 섞어버리신 거예요. 갑작스럽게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뭐 일을 벌일 수가 없었겠죠. 쌓던 탑을 갑자기 중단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언어가 다른 사람과 있으면, 다른 뭐 외국인이든 언어 함께 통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굉장히 불편하죠. 오랜 시간 함께 있기가 참 힘이 듭니다. 서로 불편해진 것이죠. 이들이 그렇습니다. 갑자기 언어의 말이 섞여버리니까, 다르게 섞여버리니까 서로 불편해졌다라는 겁니다. 함께 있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탑 쌓는 일을 멈추고 말 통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끼리끼리 모여서 그들이 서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 흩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창세기 11장은요, 그 바벨탑 사건은 흩어짐이 핵심인데요. 하나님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도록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그렇게 사람들을 흩어버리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샬롬이라는 인사 들어봤죠? 샬롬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샬롬이 평화, 평안이라는 의미인데요. 서로 화목하게 평안하게 잘 사는 것, 이것을 샬롬이라고 얘기해요. 샬롬, 화목, 화평, 사랑은요, 기독교의 가장 핵심 중요한 가치에 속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자기가 스스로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높아지는 꼴을 보지 못합니다. 그것을 보고 있지 못해요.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이 잘 되는 꼴을 볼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친구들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죠. 이런 친구들은요, 주변에 진정한 친구가 없어요. 늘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기에 주변에 사람이 친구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마피아 한번 들어봤나요? 어느 누구도 쉽게 막지 못하는 참 무서운 범죄 조직이 마피아 조직입니다. 그런데 이 마피아는요, 마피아끼리 막아요. 마피아끼리 서로 견제하면서 끌어내리는 것이죠. 자기들끼리 서로 견제하고 싸우면서 누가 올라가려고 하면 끌어내리고요. 누가 잘 되나 싶으면 틈을 봐서 암살해 버리는 거예요. 무서운 조직이죠. 그래서 이 마피아뿐만 아니라 다른 범죄 조직도 어떤 파 조직도 어느 규모 이상 커질 수 없는 것이 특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자기들끼리 서로 쫓고 쫓기는 일이 끊임없이 반복되기에 결국 스스로가 서로가 괴멸시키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바벨탑을 쌓음으로 하나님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흩어버리시자 이들에게는요 샬롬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범죄 조직들처럼 서로가 서로를 물고 뜯으면서 그들 마음 가운데 진정한 평화가 사라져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 창세기 11장과는 반대로 성경에서는요 하나됨을 말씀하세요. 하나됨을 강조하시는데요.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방언이 터졌을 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됨 모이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임무를, 이 사명을 다 마치시고 하늘로 다시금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약속하셨는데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다음에, 승천하신 다음에 사람들이요, 제자들을 그렇게 핍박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 계시는 이 예루살렘에 그냥 머물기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럼에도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끝까지 예루살렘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다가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게 된 거예요. 성령을 받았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난 은사가 방언의 은사였는데요. 이 방언의 은사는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졌던 그 언어를 다시금 한데 모으게 하는 아주 중요한 은사였어요. 다시 하나로 연결되도록 도와준 겁니다. 그렇게 해서 흩어졌던 그 말들의 언어가 이 성령을 받게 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로 모이게 되자 사람들이 다시 말이 통하기 시작된 거예요. 어? 다른 나라 사람인데? 다른 사람인데 말이 같아졌어. 다 알아듣겠는데? 이렇게 말이 통하니까 마음도 서로 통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이 통하니까 같이 모이는 것이 다시 즐거워졌겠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6절 말씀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서로 만나고 하나 되기를 다시금 힘썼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초대교회가 가정에서부터 새롭게 시작된 거예요. 하나 되어 모이기 힘쓰면서. 서로 욕심이 사라지니까요, 자기 것의 개념도 사라진 겁니다. 네 것과 남의 것에, 내 것과 남의 것의 개념이 사라지고 우리 같이 먹고 살자, 같이 나누자, 이런 사회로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령이 충만한 공동체로 다시금 하나 되어 모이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들을 다시금 변화시킨 하나 되게 모이게 한 그 중심이 무엇이었어요? 그 원동력이 무엇이었어요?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었습니다. 이들은 바벨탑을 쌓은 그 사람들처럼 하나님 없이 나의 것을 챙기려는 이기적인 마음이 결코 아니었어요. 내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처럼 되려는 그런 마음이 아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서로 하나 되어 화평하게 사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자 행복으로 여기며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나의 이름을 높이고 내 힘으로 안전하게 살겠다고 탑을 쌓아 올렸을 때는요, 결국 무너졌죠. 언어도 다르고 마음이 통하지 않자 서로 흩어져 버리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흩으셨던 거예요. 그런데요, 다시금 성령으로 하나가 되자 마음 가운데 사라졌던 그 샬롬, 평안이 임하고 평화가 임하고 진정한 나눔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진주교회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이 바벨탑 사건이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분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쩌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쩌면 모두가 자기만의 이 바벨탑을 쌓아 올리고 있는지 몰라요. 모두가 나만의 이 바벨탑을 쌓아 올리고 있는 겁니다. 11장에 나오는 노아의 후손들처럼 내가 생각하는 안전함, 내가 생각하는 행복, 또 내가 나에게 만족을 주는 그 무엇, 뭐 성적이 될 수가 있고 돈이 될 수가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원하는 그 꿈이 될 수가 있겠죠. 그 만족을 주는 그 무엇을 계속해서 쌓아 올리면서 그것을 먼저 생각하는 그 중심적인 탑을 우리가 쌓아 올라가고 올리고 있는지 모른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요, 열심히 그것을 쌓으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코로나19라는 혼란스럽고 우리 일상을 빼앗아 버린 이 시대 가운데 더더욱 그래요. 내 안전과 내 것을 내가 챙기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개인주의와 이기적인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이것조차도 불안한 시대이죠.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잖아요. 교회가 뭐 코로나의 확산의 원흉이 됐다라고 얘기하면서 욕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해서 혐오하고요, 비난과 이 손가락질이 계속해서 난무하기에 그냥 내 스스로를 내가 지키려 하는 마음으로 점점 변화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신앙의 본질도 흐려져 가고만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러한 마음이 쌓여질 때마다, 계속해서 쌓아 올려질 때마다 나의 바벨탑은 더욱 높아져 가는데요, 그 중심에 하나님은 전혀 계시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이 바벨탑을 쌓아 올라가면요, 쌓아가면요, 결국은 무너져요. 견고하게 잘 지은 것 같고 튼튼해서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지만 결국은 내가 쌓은 탑은 무너지게 돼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속담에 이런 것이 있죠. 공든 탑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데요, 하나님 없이 내 중심으로 내 힘으로 쌓아올린 탑은요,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결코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정신 차리고 해야 할 한 가지 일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만의 바벨탑을 쌓아 올린 것, 나의 안정감을 주고 나에게 행복을 주고 나에게 만족감을 주는 그런 탑을 쌓아 올렸던 그 무엇인가를 무너뜨리고 이제부터는 기도의 탑을 쌓아 올리는 겁니다. 다른 탑을 쌓아야 바벨탑을 쌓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의 탑이고, 그것이 말씀의 탑이고, 그것이 찬양의 탑인 겁니다.
매일 짧게라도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코로나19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이 불안정한 시대 가운데, 상황 가운데 나의 안정과 나의 행복과 나의 편안함만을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과 더 소통하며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기회의 시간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먼지 쌓인 성경책 있잖아요. 그것도 다시 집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겁니다. 여러분, 청소년 매일 성경을 사서 큐티책을 사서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도 좋습니다. 어떤 친구는요, 그렇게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매일 말씀의 양식을 먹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봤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친구들은 주일 설교 말씀 이렇게 영상으로 듣는 것 말고, 그래서 본문 말씀 읽는 것 외에는 단 한 주도, 단 한 번도 한 주 동안도 성경책을 펴지도 거들떠보지 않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이 필사 본문을 정해놓고요, 꾸준히 성경을 필사하면서 적으면서 묵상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어떤 친구들은 한 번도 성경을 읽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의 양식을 매일 먹으면서 신앙의 탑을 쌓아야 여러분이 죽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진주교회 중고등부 청소년 여러분, 내 스스로 나의 안정과 행복을 위해 쫓아 살아가면 결국 노아의 후손들과 똑같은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을 쌓은 그 어리석은 자들과 우리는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렇게 집에서 예배드리는 상황에서도 이제부터는 열심히 신앙의 탑을 쌓아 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의 탑을 매일 쌓고 말씀의 탑을 쌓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찬양을 듣는 그 찬양의 탑을 쌓아 올림으로 말미암아 나 혼자 나의 힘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TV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가 있죠. 나 혼자 산다가 아니라 나 주님과 함께 산다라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나만의 바벨탑을 쌓는 것을 무너뜨리고 기도의 탑을 쌓아 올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신앙의 승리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기도의 탑, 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자들이 결국 진짜 행복한 자, 진짜 성공한 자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진짜 안전의 길로 그 안전한 탑을 쌓아 올리는 여러분 모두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기도의 탑, 신앙의 탑을 튼실하게 잘 쌓아 이 혼란스럽고 또 일상이 무너져버린 이 시기 가운데 주님과 행복하게, 주님과 참 평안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듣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있는 곳에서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렇게 기도의 탑을 쌓고 신앙의 탑을 쌓고 말씀의 탑을 쌓고 하나님 찬양의 탑을 쌓아 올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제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중등부 친구들과 모든 선생님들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했던 지극히 개인 이기적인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 했던 나의 마음들, 나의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기도의 탑을 다시금 쌓아 올려 매일매일 말씀의 양식으로 승리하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일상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일상에 온전한 평안이 임하게 하시고 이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승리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우리 중고등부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 올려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 시간인데요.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49장 1절 찬양하시면서 여러분 준비하신 헌금 드리는데요. 여러분 드린 헌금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교회 다시 나와서 예배 드릴 때 그 부서에서 여러분 모은 헌금을 다시금 그때 한꺼번에 드리면 됩니다. 우리 찬송가 449장 펴서 1절만 같이 찬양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목사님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물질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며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혼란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 주께서 채워주셔서 모든 물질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내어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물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9월 첫째 주 중고등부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